카이노스트 옷으로 갈아입어야지.
아, 깼다.
오, 깼어요?
와우.
와,
예. 어떻게 한 번에 됐네. 다행이다.
쩐다, 진짜.
맞다, 맞다, 여기 삼 층에 무서운, 어, 개 두 마리랑 얘가 있어. <laughs> 여기 대박 무서운.
내가 부를게요. 제가 부를게요, 이번엔.
응? 안 돼. 저 트라우마.
아, 개.
개 두 마리 저 트마, 트라우마. 어.
<laughs>
왜냐면 저 둘한테 엄청 힘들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
그 막 혀 내밀고 다니는 애들 말씀이시죠?
예, 좀 시뻘개갖고 덩치도 커갖고 대형견.
아,
<laughs> 미친 개. <laughs> 광- 저거 광견병 걸린 거 진짜.
광견병.
본편, 본편에 안 나오는 게 참 다행이죠.
아, 덩치도 막 두 배로 크고 진짜 쟤네. 아, 무서워. 패턴은 강아, 개랑 완전 똑같으니까 좀 까다로워.
연결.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유전자가 정신지인 것 같은데.
오, 됐다.
아, 찾았다.
오, 대문님.
아하,
아, 여기
오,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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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찾았다.
어, 씨, 깜짝이야.
뭐, 뭔 일이야.
여기에 개가 끌고 와갖고
헐,
소환되자마자 개를.
어씨, 뭐야, 이거.
어, 씨, 깜짝이야. 어,
개 시체.
아, 웃겨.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되더라? 아, 잠시만요. 제가 가서 금방 열고 올게요. 여기 위치 알고 있어가지고.
아, 예. 여기 근데 아이템도 좋은 게 있다고 하던데 좀 둘러봐도 되나?
아,
좋은 게 있었나?
무슨 성배 던전 의식에 좋은 아이템도 있었다고.
써나. 음,
어, 씨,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오! 열으셨어.
네.
바로 열었어.
이 문은 뭐지?
오, 씨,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근데 보통,
<laughs> 저보고 놀라.
아, 씨, 사, 사다리 근처에 있지 마세요. 저희 그 칼 드는 줄 알았잖아요, 이게.
몸인 줄 알아.
아니, 캔, 캔, 캔 줄 알고 깜짝 놀래가지고.
여, 여기가 마지막? 아,
얘가 마지막.
네, 아미그달라요.
맞아요. 네. 이야, 이야.
이야.
나 파밍, 파밍 상대에서 널 열심히 잡았었단다. 젠장.
자, 아, 길막, 길막. <laughs> 문 아니.
아, 그래. 길막을 하고 있었어. 그런 자가 아니면 문을 열 수 없다. 가죽도 열 수도 있지.
아,
아, 나 얘기 너무 싫은데.
얘는 입장, 모독 애들은 좀 진짜 성격이 나쁜 게, 막 입장하자마자 포스에 막 돌진하고, 오씨, 얘도 뭔가 이상해.
오. 성격이 더러워졌어.
<laughs> 왜 이렇게 커 보이지? 한 대도 못 때려.
맵이, 맵이 좁아서 더 커 보이는 거 아닐까요?
아! 아, 어, 씨, 점프하지 마. 아, <laughs> 깜짝이야.
아, 나 이게 본편에서 되게 쉽게 깼었는데. 아,
아, 정신 하나도 없네. 얘도 체력만 많으면 별것도 아니네.
아야. 아, 죽었어.
어떻게,
오! 헐.
에이, 꼴이나, 에이, 뭐, 아, 대박.
첫 만남부터 레이저 쏘고, 진짜. 아,
잘못된, 잘못된 아, 뭐니.
아,
음. <clears throat>
아, 다시 종 울릴게요.
네.
네.
<clears throat>
아,
대모님 여기 레버가 가까운 데 있어요?
레버요? 네, 되게 가까운 데 있어요.
아, 음. 아, 어차피 안 해도 되는구나.
나까지만 깨면 끝이니까.
음, 공구.
아,
모두가 믿고 달라 코어가 이번이 두 번째네. 아, 그때 너무 지옥이었었지. 아, 그때는 또 캐릭터도 덜 키운 상태여갖고, 완전 <laughs> 생지옥이었는데, 진짜. 모독은 깨고 잔다.
<laughs> 모두 깨고 잔다.
열두 시 나왔네.
아, 찾았다.
<clears throat>
찾았다. 데모님이 제일 빠른.
누가 소환되면 막 슈앙 하는 소리가 나나?
음, 슈왕. 마치 월간검 쓰는 듯한.
아, 근데 이거 룩은 진짜 잘 맞춘 것 같아요.
어, 찾았다.
아, 됐다.
오, 룩 멋있다. 뭐예요, 이거? 뭐 입으신 거지?
이게
<clears throat>
머리가 카이, 카인 투구에다가 이제 장갑이 피에 물든 장, 장갑, 아, 피에 물든 붕대, 상의가 사냥꾼의 의복, 바지가 피에 물든 바지.
응.
오, 그거,
여기서 그냥 모자만, 모자만 적당히 바꿔줘도 멋있어요.
그렇네요. 다음에 이거 입어야지.
원래 쓰던 거로 다시 가, 바꿔야겠다. 에,
갑시다.
게다가 피에 물든 바지가 되게 좋은 게 이게 핏이, 핏이 되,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음,
음.
얇아가지고. 다른 바지들은 좀 통이, 통이 큰데 이거는 좀 짝 붙는 느낌이라 되게 멋있어요.
어, 오.
이번엔 오래 살게 해주세요. 아니, 팔 너무 길어.
오. 안 돼!
사이드에서 팔을 때리는 방법도 있겠는데.
어, 안 돼, 안 돼. 오, 살았다.
점프. 어씨.
오, 안 돼, 안 돼.
계속 점프하네.
점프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걔가 그 목표물이 뒤쪽에 있으면 막 점프도 그러는 것 같은데. 왜 이래?
오, 그래?
경직했어.
왜 이러니, 가끔 얘가?
왜 이렇게 왜 멀뚱멀뚱 써있어요? 아, 웃겨.
무릎 공격. 너의 관절, 너의
무릎, 무릎을
아,
관절을 부셔버리겠어.
지지를
네 관절을 부셔버리겠어.
화.
아, 이제 지, 지지니까 그거 경직 때문에 얘가 못 움직이는구나. 멀티 렉 때문에.
아,
음,
관절을 부셔버리겠어.
와. 와 하는 거 저거 취소됐어.
아야야야.
<laughs> 효과가 안 나와서 이펙트.
오,
아야야. 아, 저거 때려야 되는데.
난 얘 팔 뽑을 때가 제일 무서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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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어, 어, 어.
왜 이래,
<laughs> 이상해, 이거.
왜 이래?
이상해요, 이거. <laughs> 움직임이 되게 이거. 모독, 맞다. 그때 예전에 할 때도 막 이상한 이런, 이상한 렉이 있었어.
헉, 죽었어.
어, 어떻게.
어!
아, 아까워.
아, 느낌 좋았는데.
느낌 좋았는데.
아.
아야. 맞았어. 아까워요.